입니다. 바로 시작. 여러분들 한번 튕겨서 죄송하고요. 네, 다시 가도록 하겠습니다. 블루팀 소개 다시 해드릴게요. 파란팀은 하쿠님, 삼돌님, 로피님, 미나미님, 슈바르체님 이렇게 다섯 명이고, 주황팀은 무라사키님, 흥국님, 노블님, 노예님, 그리고 란님 이렇게 다섯 명입니다. 자, 은행이에요. 처음에는 아무래도 지하 쪽을 막는 걸 선호하겠죠? 그러면은 미라, 마에스트로 나쁘지 않고 타찬카, trapdoor 막기 위해서 카이드 뽑아주는 거 좋고요. 닭은 아마도 spawn kill 나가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노마드는 애쉬로 바뀌었고, 트위치, 대처 서마이트로 뚫어주겠다. 그리고 서, 매버릭까지. 매버릭? 매버릭 여기 쓸 데가 있을란가 모르겠는데 일단 매버릭 뽑아준 모습. 트위치로 미라 거울 깨려는 시도할 것 같고, 애쉬는 아무래도 빠르게 진입하겠죠? 한번 지켜볼게요. 어떻게 하는지. 아무래도 지금 팀 밸런스가 지금 어떻게 될지 잘 몰라요. 지금 첫 판이기도 하고 아마 다음 판에 팀을 바꿔야 될 수도 있어. 음, 그러니까 여러분들 한번 이 판 보고 좀 어느 쪽으로 팀이 좀 밸런스가 좀 치우친다 그러면은 그 팀 쪽으로 조금 밸런스를 좀 더 상향시켜 주는 쪽으로 할게요. 근데 제가 웬만하면 이제 여러분들 플레이를 다 아니까 한 번씩 다 해본 분들이니까 대충 알아가지고 이제 자 넣었는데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자, 로딩 끝났고 시작합니다. 시작합니다.
Attackers need to locate and
밴 pick 브금 꺼주시고, 자, 수비팀 한번 볼까요? 어떻게 막나? 잠시만요. 어, 이쪽을 다 뚫어주네요.
bomb located by attackers.
타찬카는 사이가예요. 타찬카. 어, 드론 발견했고. 와, 사이가 타찬카. 와, 빡센데? 사이가 타찬카. 어, 드론 잘 잡아.
Ten seconds left before insertion.
예. Trapdoor는 닭이랑 이제 카이드가 막아준 것 같죠?
Five seconds remaining.
예. 닭이랑 카이드가 막아줬고,
Attackers recovered the bomb defuser. Attacker's objective is to defuse a bomb.
아, 여기를 다 이렇게 박살내 놓으면은 서마이트가 여기 breaching을 못해서 이쪽을 뚫어서 설치를 할 수가 없거든요. 굉장히 현명한 판단.
Attackers' bomb defuser has been dropped.
어, 빠르게 사이가 사이가 어딨죠? 예. 와, 타찬카 이거 지하 달리는 거 사이가로 끊어냈어요. 서마이트. 와, 서마이트가 준 건 좀 큰데요? 예.
와, 타찬카 마치 수비는 사마모가 다섯 명? 와, 그러네요. 수비 사마모가 다섯 명이에요.
Attackers recover.
지하에서 다리 끊어주고 지하로 애쉬랑, 아, 근데 애쉬 많이 맞, 애쉬 많이 맞았어요. 매버릭 살릴 수 있나요 이거? 발 아래로 보일 텐데요. 지하를 세 명이서 뚫고, 아, 서마이트 대처가 동굴로 들어갔는데 타찬카 다 막혔어요.
Attackers have dropped the bomb defuser. Defender has left the area of operation.
지하 세 명. 지하 포기했어요. 네, 지하 포기하죠. 지하 지금 강하게 막는다. 이거 못 뚫겠다. 지하 빠르게 포기하고 지상으로 가는 모습. 아직 매버릭은 여기서 항전하고 있고, 아, 혼자 남아서 열심히 해봤는데, 아, 애쉬도 미라한테 누웠네요. 미라가, 미라가 일 층까지 올라와가지고 애쉬를 잡았어. 그러면은 혼자 남은 트위치는 별로 할 게 없죠. 일 대오. 어디까지 세이브할 수 있나. 그래도 우리 트위치의 눈물겨운 투, 지금 사투 지켜봐줘야겠죠? 네, 바로 앞에 타찬카 지금 존버 중인데요. 아, 닭이네요. 디퓨저 있어가지고 여기만 지키면 되거든요. 이 층에 위에서 보고 있는 것도 확인했고요. 이를 못 가죠, 그러면. Trapdoor랑 앞을, 어? 뚫나요? 아, 아웃플레이 타찬카! 타찬카 삼 킬입니다, 여러분들. 로드. 로드가 해내나요? 와, 사이가 진짜 잘 쓰시네요. 디퓨저를 빨리 떨어뜨려. 아, 근데 지하로, 지하를 뚫, 뚫으려면은 여러 명이서 뚫든가, 이게 두 명만 가고 차고 쪽으로 세 명이 간 선택이 조금 이해가 안 되긴 해요. 조금 공격팀의 오더에서 약간 좀 많이 갈렸지 않나. 뚫으려면 차라리 차고로 여럿이 가고 방패 세우고 몽타뉴 방패 세우고 그렇게 가는 게 낫지 않았나. 그쵸? 지금 공격팀 조합 보면은 몽타뉴의 블리츠, 애쉬, 라이언. 이거 러쉬예요. 이거 러쉬입니다. 더, 덫은 리전 하나밖에 없고 수비팀은 비질, 닭. 이거 로머가 얼마나 잘 짹짹짹짹 근처에서 귀찮게 해주느냐. 그리고 리전이 덫을 많이 깔아가지고 돌진을 많이 막아줘야 될 것 같고요. 아, 루트가 궁금합니다. 공격팀 루트.
Attackers need to locate and defuse as many bombs as they can.
수비 나가고 리전하고 비질이 trapdoor 막으러 가는 모습. 미라는 A 쪽에 미라 박아주시고요.
Attackers discovered the location of a bomb.
드론, 드론, 어. 어, 드론 앞에 있죠? 네. 잡아주시고. Trapdoor 다 맞고요.
Attackers have located a bomb.
이 층. 일 층에 있는 trapdoor 두 개 다 맞고요. 아, 네 개죠? 네, 네 개 다 맞고. 어? 근데 왜 리전이 올라갔을까요?
Ten seconds remaining.
밴딧이 있는데. 어, 조금. 이렇게 비질은 이 층에서 존버.
Five seconds to go.
닭은 정문 spawn kill.
Attackers have recovered their defuser. Attackers are moving to defuse a bomb. Defender has left the area of operation.
안 보여요? 안 보여요? 공격팀 이미 다 지하로 내려왔거든요? 예, 와, 블리츠. 농락하고 있어요, 블리츠. 리전이 나가서 spawn kill을 해보려 했는데 리전이 빨리 누우면 이거 소, 돌진 속도 무서운데요. 근데 블리츠 하나밖에 없네요. 네, 미라 있고요. 미라 있으면 쉽게 못 들어가죠. 아, 연막 이상한 데 깔렸는데 미라 슈퍼 뜯었고, 아! 여기 총을 꺼내는 선택 별로 안 좋았던 것 같아요.
Attackers are activating.
다 설치는 했고, 몽타뉴가 설치는 했어요.
Defenders have located the defuser.
몽타뉴가 설치는 했고, 지하에서 지하에서 라이언이 빠르게 뚫어줍니다. 밴딧 누웠고, 미라 누웠고요. 닭 누웠고, 이러면 리전, 아, 아 리전이란다. 비질이 마지막에 남았는데, 와, 좋다. 전략 진짜 좋아요. 진짜 돌진 진입이 진짜 빨라고요. 망설임이 없네요, 진입에. 블리츠가 빠르게 뚫어서 적진 흔들어주고 이러니까 차고 수비를 못하니까 차고에서 뚫렸죠. 아, 공격팀 셉니다. 잘해요. 주황팀 진짜 세요. 저 무라사키님이 지금 지금 장난 애들을 장난감처럼 가지고 놀고 있어요. 와, 상대팀을 거의 와 타찬카로 처음에 삼 킬을 먹더니 블리츠로 개돌해가지고 진영 다 뚫어놓고, 아, 저 또 갓 하루스가 무라사키님이거든요. 굉장히 잘하시네요, 무라사키님. 지금 블루팀 지금 일 킬이죠? 블루팀이 힘 못 쓰고 있습니다. 지금 큰일 났어요. 과연 이 난관을 어떻게 헤쳐나가야 할 것인가. 지금 일 층 기록보관소 창고 직원 사무실 막아주고 있는 모습.
Attackers need to locate and defuse bomb.
힘든데요. 룩닥. 룩닥에 룩닥에 카베엘라, 그리고 마, 라스트 하나가 타찬카예요. 와, 대체 이 조합 어떻게 막으려는 걸까요?
Attackers have located a bomb.
너무 궁금하네요.
내전은 저희 디스코드 공지방에서 신청하시면 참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내전 한 거는 전부 유튜브에 올라가니까 여러분들 유튜브 많이 시청해 주시고요. 일단 드론이 다 보고 있고,
Ten seconds left. Five seconds remaining.
엘라는 지하로 가네요. 엘라가 지하로 갔어요? 네.
Attackers recovered the defuser.
지하 동굴 쪽에 trap 박아주시고 대기하는 모습.
Attacker's objective is to defuse a bomb. Defender has left the area of operation.
어? Spawn kill? 닭 spawn kill이죠?
Exposed.
아, 이거 살아 돌아갈 수 있어요. 옥상에 있는데요, 사람. 와, 살아 돌아왔어. 기가 막히게 살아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카베이라 여기 확인했고, 블리츠, 카베이라 사냥꾼 가야죠. 네, 출발해야죠. Spawn kill 때문에 지금 쉽게 진입을 못하고 있어요. 이렇게 spawn kill이 성공하지 못해서 지금 kill은 안 나왔어도 나와주면 굉장히 좋습니다. 그러고 와! 닭 두 명 끊어내면서, 아, 블리츠 지금 뛰려다가 지금 닭 때문에 지금 당황했죠? 못 뛰어요? 와, 블리츠 이걸 총으로 따나요? 어? 이 와중에 불비가 창문에서 잡아주고 있습니다. 이 층에. 이 층에 카베이라 누웠어요. 카베이라 잡았어요. 여기는 블리츠와 닭이 대치 중. Cam 깨주고. 노마드 불렀어요. 노마드 불렀어요. 와, 블리츠 aim 좋아요. 아, 불비 엘라가 올라왔습니다.
Attackers have dropped the bomb.
하지만 닭을 자, 아니, 그러니까 닭이 아니라 룩을 잡아주고, 와, aim. 엘라 총이 반동이 이렇게 센데 aim을 기가 막히게 잡아서 헤드를 뚫어주는 모습. 이러면은 노마드 혼자 남았고, 수비팀은 엘라와 타찬카. 타찬카는 채광에서 춤추고 있고요. 노마드 있다는 거 알았죠? 노마드 이 층에 있다는 거 확인했고, 엘라는 대기 중. 창문으로 진입할 수, 아, 디퓨저를 지키네요. 여기 디퓨저가 있네, 있어서 디퓨저를 지키는 선택을 합니다. 노마드는 타찬카를 끊어주려고 하지만 위치가 확인이 안 돼서 드론을 굴리고 있고, 타찬카 위치가 확인해서 <laughs> 중앙에 그냥 떡하니 있어요. 그냥 뭐, 너 들어와, 죽여줄게. 와, 무서워요. 무서워요. 타찬카 삼십 초, 삼십팔 초 끊어내야 되는데요. 타찬카 빨리 끊어내야 돼요. 아, 아깝다.
타찬카 너무 무서워요. 와, 개피 됐어요. <laughs> 타찬카 왜 이래. 와, 무슨 핵이야? 왜 이렇게 잘해? 타찬카? 너무 잘하는데요? 와. 아, 끊었어요, 그래도. 그쵸.
fifteen seconds remaining.
어어어, 어, 못 봤나요? 못 봤나요, 엘라?
ten seconds to go.
아, 디퓨저가 없다는 걸 알죠, 엘라는.
Five seconds remaining.
실각, 아, 피가 너무 없어서. 아쉽게 다운이 되면서 수비팀이 삼 라운드 연속 가져갑니다. 공격팀, 아니, 블루팀 한 라운드도 못 따나요? 그 타찬카의 압박이 너무 심했고, 당님이 spawn kill로 압박해 주는데 spawn kill이 실패했음에도 불구하고 들어와서 들어 진입하는 적 두 명 잘라준 거 굉장히 컸고 잘하네요. 아, 이게 팀 밸런스를 조금 조정할 필요가 있습니다. 아, 블루팀 힘내야 돼요. 블루팀 힘내야 돼요. 이렇게 사 라운드 연속 패하면 안 되죠. 카베이라, 스모크, 미라, 리전, 비질. 카베 비질. 카베 비질이 로밍 돌아주면서 스모크 리전으로 꽉 막아주고 미라로. 그리고 공격팀은 라이언 도깨비라서 로머 이거 블리츠까지 있어서 로머 이거 살아남을 수 있을란가 모르겠네요. 와,
Attackers need to locate and defuse bombs.
아, 이거 블리츠까지 있는데 괜찮을라나요? 지하 한 번이라도 막아내야 될 텐데요. 지하 원래 막기 쉽거든요. 이거 또 돌진 조합인데, 아, 수비팀 과연 잘할 수 있을까?
Attackers have discovered the location of a bomb. Attackers have located a bomb.
이 층 trap도 다 막아줬고 채광 쪽에 trap도 부숴주면서 지하로 개돌하는 거 돌진 견제하고요.
Ten seconds remaining. Five seconds to go.
그리고 리전이 여기 덧 깔아서 지하 오는 거 견제하고 확인하고 라고.
Attackers recovered the attacker's objective is to defuse the bomb.
수비팀 초반에는 여기 막 shotgun으로 뚫어가지고 서마이트 못 붙이게 하고 막 그랬는데, 아, 그거 주황팀이었나? 여튼 지금 수비팀 여유가 없어요. 아, 카베이라 블리츠한테 걸렸어요. 아, 로머 사냥꾼 블리츠 뛰어다닙니다. 어? 하지만 비질?
Attackers have recovered their defuser.
아. 와, 좀 도깨비 잘라주면서 스모크? 스모크가 도깨비 잘라줘. 아, 이거 무리해서 peeking했어요. 이 대 이면 할만합니다. 근데 블리츠가 있어가지고. 와, 블리츠 moving이 moving 미쳤어요. 블리츠 한 대도 안 달았는데요? 와, 사진 한번 찍어주고 여유.
한 번 더 찍어주고. 미쳤죠? <laughs> 안 죽여요. 안 죽여요. 설치해. 잘라주고, 어, 일 대일.
Attackers need to protect the defuser.
모릅니다.
Compromised.
일 대일이에요. 와, 블리츠 여유가 넘쳐요. <laughs> 여유가 넘쳐요. 춤추는 거 보세요. 이야. 나 알겠어. 죽여봐. 아, 못 죽여. 못 죽여. 와. 방패 막아주면서. <laughs> 와, 블리츠. 어? 와우, 이거를 리전이 끊어내면서 이 라운드 세이브합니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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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해체. 시간이, 과연? 시간 충분한 것 같은데요? 아! 아, 한 틱! 아, 아쉽다. 진짜 아쉽다. 와, 이걸 한 틱으로 해체를 못했어요. 와, 진짜 공, 근접 너무 좋았는데. 어? 에? 뭐야? <laughs> 경고, 경고, 경고. 경고. 아, 뭔가 끝났어야 되는데 뭔가 좀 이상하네요. 예, 여러분 세팅에 이상 <laughs> 문제가 있는 점, 예, 사과드립니다. 여러분 죄송합니다. <laughs> 아, 끝났어야 되는데 뭐지? 에, 아, 이 판 끝나고, 예, 세팅 좀 만질게요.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죄송해요. 세팅이 좀 이상하네요. 예. 여튼 이 층, 이 층 막아주는 수비팀. 스모크, 펄스, 그리고 다카고 룩, 라, <laughs> 또, 또 나왔죠?
Attackers need to locate and defuse as many bombs as they can.
예, 타찬카. 그리고 공격팀은 매버릭과 벅, 그리고 아까 꽤 선전해줬던 불비,
Attackers have located a bomb.
그리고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나요. <laughs> 예, 여튼 보면 알 것 같아요. 자칼, 그래요. 예, 자칼하고 서마이트. 예, 죄송합니다. 자칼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가지고 나이 먹으니까 깜빡깜빡해요. 예.
Ten seconds to go.
자칼하고 서마이트. 펄스는 지하로 가준 모습.
Five seconds to go.
동굴로 진입하려는 거 끊어주려는 것 같아요. 그리고 닭 정문 spawn kill
Attackers recovered the bomb defuser. Attackers are moving to defuse a bomb. Defender is approaching a kill zone.
아무도 없죠? 예. <laughs> 어, 있었네요.
Attackers have dropped the bomb defuser.
아, 타찬카 spawn kill로 어떻게 잡았나요? 타찬카? 와, 창문 spawn kill 한 것 같은데요? 타찬카 진짜 무섭다. 이분 진짜 악마입니다. 어? 근데 룩 잘라냈고요. 누가 잘랐죠? 매버릭이 자른 것 같은데요. 아, 여기 룩 outplay 하려다가 죽은 것 같네요. 스모크, 스모크도 outplay 하려다가 지금 너무 유리하니까 수비팀 막 하거든요? 기회를 잡아야 할 텐데, 아, 타찬카가 또, 타찬카가 불비를 잡았어요. 하필. 와, 실화인가요? 타찬카 무리하다가 자, 죽었고, 스모크 아직 이 층에 있습니다. 근데 shotgun이라서 저 풀숲에 붙은 것 같은데? 아! 이 와중에 닭이, 아, 창문에 잘랐네요, 이번에는. 와. 창문으로 뛰어갔는데 못 봤나요? 와, trap도 뚫고 heal 여유 있어요. 주황팀 지금 사 라운드 이겼거든요. 여기 살아나고, 아! 딱 살아난 타이밍에 아쉽게 자칼한테 정리되면서 아래 타찬카, 타찬카 아니고 스모크인가요? 네, 스모크네요. 스모크 아래 여기 숨어있고 진인 것 같죠? 이러면은 펄스가 기지 지키고 있는데 vertical로 자칼이 이 층에서 스모크 잡아보려 하지만 정확한 위치를 모르니까요. 아마 드론이 없는 것 같아요. 디퓨저 찾으러 가고 있고요. 매버릭은 펄스 탐색 중.
Attackers recovered the defuser.
긴장되는 순간 천천히 스모크가 올라갑니다. 있거든요, 앞에. 아, 까비. 자칼 피 많이 깎았어요. 네. 펄스 해볼만 합니다. 디퓨저 갖고 매버릭은 이 층 왔고요. 자칼은 droning. 펄스는 아직 탐지. 이 층. 예, 확인했죠? 이 층 둘. 알았어요. 빨ping 찍혔고, 아, ping 찍으면은 이거,
fifteen seconds to go.
아, 아, 이거 안 죽나요?
Bomb defuser.
아, 이게 안 죽네. 이게 벽에 막혀 있어서 안 죽었나봐요. 이러면 펄스 올라와야죠, 급하게. 시간이 많이 없는 걸 알아요. 어? 매버릭 앞에. 아, 아, 매버릭 앞에! 아, 까비. 아, 좋지 않은 타이밍에 매버릭 튀어나왔네요. 그러면서 펄스가 정리되면서 라운드가 <laughs> 계속, 계속 진행이 됩니다. 이게 뭐죠?
매치 포인트래요. 예, 매치 포인트래요. 매치 포인트래요, 여러분들. 예. 뭔가 지금 세팅에 좀 문제가 있어가지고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지금 제가 이거 끝나고 세팅을 좀 다시 만져야 될 것 같네요. 제가 캐로 세팅해 놓은 게 잘못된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 세팅이 좀 잘못된 것 같아요, 여러분들. 예. 와, 타찬카 계속 하는데요? 가 아니라 다른 분이네요. 예. 네, 아, 윰유비에음님이죠. 예. 윰유비에음님이 타찬카. 이거 이대로 맞아줄 수 없다. 나도 타찬카 하겠다. 또 우리 기대 기대를 한 몸에 지금 받고 계시는 우리 무라사키님은 또 블리츠 해주실 거예요.
Defenders, protect your bombs from being defused by attackers.
지금 수비는 또 지하예요. Trapdoor 발키리랑 비, 카베이라가 막아주고 있고, 타찬카는 아 spawn kill spawn kill 노려보나요?
Attackers have located a bomb.
이전하고 미라고 안에서 막아주고 있고요. Trapdoor 막히는 거 다 확인했고, 이번에 돌진 조합인데 라이언하고 도깨비가 없어요.
Attackers have discovered the location of a bomb. Ten seconds. Five seconds.
그래서 아마 조금 느릴 것 같은데, 아 라이언이 있네요. 아 도깨비가 없네요.
Attackers recovered the...
도깨비, 도깨비하고 애쉬가 없어서 어떻게 들어갈지.
Attackers are heading out to defuse the bomb. Attackers have dropped the bomb defuser.
타찬카 spawn kill. 아! 카베이라 spawn kill 나왔는데 실패한 건가요 지금? 로드! 로드!
Drop the defuser.
로드 갈아버렸어요. 와, 로드 이 kill! 로드 갈아버렸습니다. 멀리서 거울 깨주고. 와, 블리츠 근데 너무 잘해요. 와,
Attackers recovered the bomb defuser.
cam은 좀 못 깼는데, 아 블리츠 너무 잘하는데요? 아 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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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라. 어 그렇죠. 어 되게 반응 속도도 빨라요. 위치 두 개 다 찍혔고요. Ping 드론으로 ping 찍혔고, 이러면은 이쪽에서 조피아가 흔들어주고, 아 둘 다 이쪽으로 진입하려고 계획을 바꿨네요. 헤드를 못 땄어요. 연막 저기다 던져놓고 돌아가주는 판단. 설치. 조피아는 설치하고, 블리츠는 옆에 오는 거? 그렇죠. 와, 공격팀 진짜 기가 막힙니다. 블리츠가 진짜 잘하시네요, 이분이. 와, 이렇게 되면서 압도적인 점수차로 공격팀, 아, 주황팀이 승리하게 됐습니다. 와, 정예 블리츠, 당근이라고 놀림받고 있는 정예 블리츠 기가 막히네요. 블리츠 진짜 잘합니다. <laughs> 오케이, 이 라운드 준비해주세요. 저 세팅 좀 다시 만질게요.